벌써 피곤해지기 시작해요, 이게. 그 아이디어 자체가 별 재미가 없는데. <laughs> 좀 착해 보이지 않아? 제가 늘 선글라스를 끼니까 이 선글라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. 선글라스가 지금 두 통이 있고요. 궁금하세요? 별로 안 궁금한 것 같은데. <laughs> 호두를 하나 먹고.
I'm gonna take you on a ride. We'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.
근데 알고 보니까 이 호두가 살 정말 많이 찐대요. <laughs> 하루에 한 줌만 드세요.
선글라스를 끼면 장점과 단점이 뭔지 좀.
싫은 거, 나쁜 거 이런 게 바로바로 눈에서 드러나기 때문에 상대방이 저를 쉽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좀 가리는 편입니다. 상대방에 대한 배려, 그것이 장점이 되겠고요. 단점은 어둡죠. <laughs> 제가 차를 썬팅을 너무 진하게 해가지고 밤에는 아예 안 보입니다. 운전을 못한 지가 벌써 1년이에요. 그 차가 그냥 서 있습니다. 계속 고장이 나요. 움직이질 않으니까.
그러면 선글라스를 빼면 되잖아.
예?
그러면 선글라스를 빼면 돼. 빼면.
그걸 까먹는 거죠, 자꾸. <laughs>
오늘은 이제 김태원 선생님의 그 선글라스 역사를 이제 되짚어 보는 거.
그래, 현재는 이건데, 톰인데, 이름 끝까지 못 외워요. <laughs> 제일 처음에 샀던 것은, 그걸 어떻게 기억하지? 라이방. 라이방 일본말 아니에요? 불어인가? 일본말이 뭐 어떻게 불어? 일본말 안 되지. 왜 안 되는 거지? <laughs> 안경이라는 게 원가가 원래 다 싸요. <laughs> 이름값이. 이름 끝까지 못 외워요. 제가 라이브를 하면은 그 협찬사에서 이런 통으로 이렇게 두 통씩 갖고 옵니다. 거기서 욕심을 내서 제가 막 이렇게 집으면 보기에도 안 좋고 그렇잖아요? 조잡해 보이잖아요. 어? 저는 그 중에 하나 정도를 선택하는데 이런 모델이 그런 모델이에요. 이게 제가 라이브 때 쓰는 안경인데
어디 거예요?
모르죠? 뭐 이게 저머니 김군이라고 저 도와주는 분이 있는데 물어볼까요? 예, 잘 보이는 김군. 아, 김양.
BYWP인가요?
네, 저기입니다. 매트릭스 필이 납니다. 그냥 안 쓰는 것처럼 깃털처럼 가벼운 그런 착용감을 갖고 있죠. 아프고 확 늙었어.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남자의 자격을 찍을 때 그때 거의 후반부 전체는 이것만 쓰고 나갔습니다. 이게 저 뭐야, 탈부착이 되는, 뭐, <laughs> 이게 빠지면 안 되는데. 아이, 참나. 자, 이렇게 되는 거죠. 다시는 부착을 못하게 돼버렸네요. 영원히 못 쓰는 이제 안경이 됐죠.
열린 음악회를 하는데, 현진영 씨가 제 방에 오더니 깍듯이 인사를 하면서 저하고 또 비슷한 추억도 있는 친구고 전과도 비슷하고 여러 가지로 아픔이 있는 친구들이에요. 역경을 이겨낸 그 뮤지션이죠. 그 친구가 선글라스 사업을 시작했다고 저한테 선물을 했던 겁니다. 이게 골드북 온통 금색이에요. 다. 금은 아니에요. 미러기 때문에 전혀 눈빛을 볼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라이브는 바로 앞에 객석도 있기 때문에 그분들과 눈이 마주치면 절대 안 되거든요. 편협하게 뭐라 그러죠? 그걸? 한 사람만 바라본다던가 뭐 이런, 그건 안 좋은 거거든요. 예.
편해, 편해.
편해, 편해. 배워야 돼. 그것도 다 이게 홈쇼핑에서 산 거예요. 이건 특히 내가 쓰고 싶어하는 안경테까지 렌즈가 있는, 이것도 5만 원에, 5만 원에 나온 거예요. 굉장히 가볍습니다. 완벽해요. 이것도 한 30만 원 하는 텐데 이게 정말 나의 테입니다. 보시죠? 안경 알을 맞추러 갔더니 여기까지 하는 알은 우리나라에서 못 한대요. 그래서 5만 원이었던 거야. 그래서 이거 <laughs> 이게 좀 스페셜합니다. 한 벌에 뭐 한 100만 원 정도 하는 그 수트 그런 걸 딱 입고 나타나셨어요. 호텔에서 만났습니다. 프로포즈를 저한테 해서, 자, 선글라스 이탈리아에서 하는데 저한테 제 거를 한번 만들어 봤다. 이게 그 선글라스인데 이걸 선물로 드리고 싶다. 조건 없이. 이 옆을 보면 기타 헤드. 아, 술을 안 먹었더니 손이 안 떨리네. 엘튼 존이 쓸만한 버전이죠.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저한테 잘 안 어울린다는 거예요. 이게 저한테 잘 안 어울려요. 떠 보여, 사람이. 이게 <laughs>
이렇게 좀 용도별 선글라스는 있는 거예요? 딸의 예비 사돈을 처음 만나는 레전드 락밴드 부활의 리더임을 뽐내면서 아버지로서의 권위도 세우면서 개방적인 장인어른으로 보일 수 있는 선글라스 룩.
그 아이디어 자체가 별 재미가 없는데.
그런 거지.
고맙습니다. 따님을 이렇게 주시고, 아니, 아드님이구나.
그래서 전통시장을 갔는데 호두 1kg를 사면서 할머니들에게 서비스로 호두를 한 줌이라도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걸 어필하는 선글라스.
마트를 가면은 아줌마들이 나를 좋아하더라고, 이상하게. <laughs> 아니, 좀 위로가 되나 봐, 나를 보면. 저 달래 얼마예요? 아유, 뭐 달래 이거, 이게 좋고, 뭐 이게 좋고. 너무 영광이지, 나야, 뭐.
청와대에서 대통령상을 주겠다고.
이거 쓰고 있어야지. 이거는 딱, 응? 참 착해 보이지 않아? 악함이 없지.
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나에게 선글라스란?
비밀의 창이다. 그 비밀을 간직할 수 있도록 해주는 창이다. 아마 내 그 사물함에, 사물함이라 그러나? 유골이 들어가, 사물함이라 그러진 않지. 유골이 들어가고.
아니요.
아, 관 말고, 납골당.
납골, 납골.
<laughs> 사물함이지 뭐. 아마 선글라스 하나가 들어가 있지 않을까요? 네. 자, 지금까지 김태원 클래스였습니다. 아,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네. 댓글도 많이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. 네. 파이팅.